그러니까 이봐, 이래 손에 어?
응, 응.
기름이 묻어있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아, 저 구독자인데요.
전화로 오면. 응.
에? 트랙터가 시동이 안 걸려요.
그러면 이어폰 같은 걸로 끼고 있으면 되잖아.
나는 전자장비는 별로 안 좋아해. 나 이런 아날로그가 좋아.
자기 왜 그런 줄 알아?
왜?
늙어서 그래.
또 봐, 또 봐.
또 새로운 애가 왔네.
어?
또 새로운 애가 왔어. 이렇게, 어? 욕심이 많아요.
아니, 그냥 고물 하나 나가지고 좋았어.
어, 어. 이렇게 자꾸 고물에 눈이, 어, 이건 또 어디서 가져왔어?
고물 장사가 뭐, 고물에 뭐
그래, 그렇긴 한데, 귀엽네.
귀엽지?
어, 참네.
이걸 어디를 들어야지?
어.
어디를 들어야지 잘 들었다고 소문이 날까? 여기 딱 걸고. 태양하지?
이거 뭐 전에 경대 타고 비슷한 거 아니야?
응, 같은 기종이야.
그치? 어디서 많이 봤던 애 같은데.
같은 기종인데 이 기종, 내가 이 기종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
어,
이 기종의 고질적인 문제가 이거야.
어. 왜 핸들이 별로야?
어?
왜? 아, 자기는 그거 다른 걸로 바꿀 거잖아.
어. 그러니까 근데 이 기종이 이게 이 기종 사실라는 분들은 핸들이 고질병이라 가지고 이래 핸들이 안 돌아갈 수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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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거는 잘 사야 돼.
음,
아니, 뭐 나는 이거 파워로 개조할 생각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이거 사가지고 이거 핸들 안 되면 이분도 핸들이 안 돼가지고 나한테 파는 거야.
음. 아, 그렇지.
시동 걸리면 뭐해? 핸들이 안 되는데.
그렇지. 갈 수가 없는데.
난감해 이게.
예, 직진밖에 안 되겠네. 이걸로 또 뭐 만들려고?
어? <coughs> 누가 내 욕하던가 봐.
자기 욕할 사람 많지.
일단 수리해야지.
많지. 수리할 게 많네. 어? 또 저 경기는 또 언제 들고 와서 또 내가, 어?
많아?
물어보지도 못하겠고. 어? 뭐가 또 또 채워지고 있어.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제 경우렌트하고 똑같은 거네.
똑같은 거야.
아, 그렇구나.
근데 이거는 타이어를 갈아야 돼.
뭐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생활이라니 뭐 내가 할 말이 없네. 열심히 하세요.
좋았어. 좋았어.
그래. 얼굴에 꽃이 피네. 또 새로운 애 왔다고 신났네.
이런 거가 이거. 뭐든지 연장이 일어나지.
그렇지.
그냥 편하게.
진짜 내가 저기 어디지?
응.
푸른 나무 밭을 정리할 때 느꼈지.
왜?
진짜 장비 없으면은
장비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
맞지?
응. 망치질 하지 말고 진작에 그걸로 하지.
연장 갖고 오기 귀찮아가지고.
에이. 부품은 다 있고?
아니? 없으면 안 되겠지. 이 수리가 안 되면 이걸 이제 유압으로 바꾸려고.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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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지?
분해가 딱 되네.
자, 아이고.
에헤. 또 영상 찍는다고 또 사고 치네. 어?
어떻게 했을까?
응.
어떻게 했을까?
살살해, 살살.
봐, 나 저 그 경운렉터 바퀴도 갈았어. 내가 황사를 일으킨다, 황사를. 우리나라에.
아우. 아유.
아우.
먼지.
아, 고장나, 이리 와, 이리 와. 고장 이게 망가질 수밖에 없는 게 봐, 이거 봐. 물이야, 물.
응.
기아에 물이 들어가 있어. 트랙터를 바깥에 세워놓으면, 이게,
그렇지. 자기들 바깥에 세워놓은 거 많잖아.
나는 생각이 있어.
그 사람들도 다 생각이 있지.
이래, 이게, 이거는 핸들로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필히 실내 보관이야. 아니면 핸들이라도 비닐로 덮어야 되는데, 핸들, 이거 그냥 개안 캐치 해갖고 방수 4개지 해야지.
아우, 기름 냄새가 많이 나네.
많이 나지?
또 망치 등장해.
해봐.
어이구야. 찐득하다야.
응. 근데 뭐가 되겠어?
닦아내야 돼.
응.
어휴, 똥.
물이 들어가 있는데 그래 고장이 나겠어? 안 나겠어? 장갑 깨끗하지? 이런 걸 닦아야 돼. 이건 수리가 쉽겠는데? 이건 수리 쉽겠다. 이건 수리 되겠다.
득템이야.
응. 원래 여기가 망가져가지고 고장이 나는데 이건 멀쩡해.
음, 음.
이건 어떻게 이제 수리하냐? 짜자자자잔.
기름에, 아, 뭐 어디에 담가나?
경유. 내가 맨날 쓰는 경유.
음, 음. 아, 푹 담가나?
청소 좀 하고.
재밌어?
재미없어.
근데 왜?
그냥 하는 거지 뭐.
아는데 자기 얼굴은 아주 신났는데. 자기는 기계 만지면 웃음꽃이 피던데.
무슨 꽃이 펴.
아니야.
베어링 나갔고, 위에. 베어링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베어링 나갔고, 이거 위에. 이 베어링 갈고. 그러니까 이봐, 이래. 손에, 기름이 묻어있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아, 저 구독자인데요.
응, 응. 전화로 오면. 응.
에? 트랙터가 시동이 안 걸려요.
그러면 이어폰 같은 걸로 끼고 있으면 되잖아.
나는 전자장비는 별로 안 좋아해. 나 이런 아날로그가 좋아.
자기 왜 그런 줄 알아?
왜?
늙어서 그래.
또 봐, 또 봐.
아유, 아이고, 잘하네.
아, 위험했다. 이거 터질 뻔했다.
음,
오, 이거 살릴 수 있겠다, 이거.
응?
살릴 수 있겠어.
음.
베어링 안 나갔어, 이거. 좋아, 좋아.
내가 이 트랙터를 별로 안 좋다 하는 게, 응?
응. 여기가 안 좋다며, 핸들 쪽이.
응. 관리가 안 됐어, 전부 다. 관리된 게 없어, 주변에 보면. 그래가지고 다 터져, 이게. 네? 요거는 터지기 직전이었어.
아까 수영장에 갔는데 농기계 박람회 그게 하는 데 때문에 주차를 할 수 없어가지고 와, 사람 엄청 많이 왔나 봐.
그렇지.
어, 푹 담그는 거야? 오, 오야. 이래 재나?
숙성을 시켜야지.
그러니까 재나 얼마나? 하루 동안?
어? 하루 이틀 재놓으면 다 녹아.
응, 그래?
원래 뭐 장도 그렇고 이것도 그 발효의 맛이야.
오, 응. 아, 그래. 내일 한번 와서 보면 또 신기한 걸 볼 수 있겠네.
농기계도 발효를 시켜야지.
어, 끝난 거야?
오늘 퇴근?
어, 가자.
그래.
가자, 가자. 들어가자.
그래.
수고했네.
아유, 기분 좋다.
왜, 이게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응.
나 그 마음 나도 알지.
내가 사람은 못 살리도, 이런 건 살리.
<laughs> 뭐라도 잘하면 좋지. 어?
돈 버는 거 빼고. <laughs>
아, 뭐 돈도 못 버는 게 아니지. 자기가 지금 돈 벌고 있잖아. 자꾸 돈을 못 번다 그래.
자기가 그렇잖아.
예, 그 농담이지. 난 가이야.
아? 아이고.
음.
가야 돼, 언제야, 지금.
아이고, 뭐가 이렇게 많아? 어? 만물상이네, 만물상.
복잡해가지고.
어? 복잡한 걸 아나 보지? 어? 자기야?
어?
자기가 복잡한 걸 알아?
몰라요.
이렇게 내가 영상도 찍어주고 얼마나 좋아. 맞지?
참 좋아요.
그치? 안 심심하고 잔소리도 하고.
그는 조금.
뭐 조금이야. 보기 겨워서 말이야.
나 시운전 한번 해볼까?
그럴까? 한번 나도 구경해볼까?
아이씨, 11mm. 전부 나사가 별로라, 별로.
뭐가 몰라요?
나사가
어?
10mm 있고, 11mm 있고.
아, 정리 좀 하고 살으세요. 에이? 아이고.
트랙터 시동 한번 걸어볼까?
자, 보자.
걸어볼까?
의자도 소리 해야 되고. 아, 이게 또 괜찮다.
아우, 근데 트랙터 소리가 되게 무거운 느낌이야.
어?
내가 뭐 잘 모르지만 뭔가 무거운 느낌인데?
맨날 경기 소리만 듣다가 그래서 그래.
어, 뭐, 몰라. 무거운 느낌이야.
얼마나 부드러워. 벤치라도 갈았어.
저 부드러운 거야?
어?
이게 어디서 나, 자기 이거 어디서 가져오면 저거지?
그때 지난번에 그 핸들 안 되는 거 그거잖아. 핸들 안 빽빽 돌아갔던 거.
어, 이거 어디서 가져왔어? 어디서 가져?
비밀, 그거는 얘기하는 거 아니야.
어. 하도 많이 들고 와가지고 자기가 어디서, 어?
희한하지?
눈 깜짝할 사이에 뭐 하나 생기고, 뭐 하나 생기고. 하여튼, 제주야.
오케이.
가자.
가자.